장난이었을 뿐. 피해자 가족이 겪는 끝없는 고통의 실체. 장난 또는 괴롭힘, 그 경계는 어디에 있는가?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많은 문제들 중 하나는 조직 스토킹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개인의 삶을 더욱 어둡고 힘들게 만드는 복합적인 시스템의 일환입니다. 그 피해는 피할 수 없는 고통으로 연결되며 피해자의 가족은 물론 주변 사람들까지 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끔찍한 고통을 이해하고 행동을 촉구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끔찍한 현실. 우리끼리 장난이었는데 라는 발언은 결국 피해자에게 엄청난 심리적 고통을 안깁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일상에서 조롱과 욕설을 듣고 심지어 물리적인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는 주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불쾌한 소음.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에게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생활소음을 발생시킵니다. 조롱과 욕설. 길거리에서 또는 대중교통에서 사람들이 피해자를 향해 조롱하거나 욕설을 하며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가해자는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나이와 국적을 불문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심지어 해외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다음과 같은 심리적 고통을 겪습니다. 불안감. 외출 시 항상 누군가의 시선과 조롱을 의식하게 되어 불안감이 커집니다. 우울증. 지속적인 괴롭힘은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고립으로 연결됩니다. 신체적 문제. 심리적 스트레스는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쳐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고통의 고리 그리고 그 원인. 조직 스토킹이 이루어지는 환경에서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를 겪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그들이 행하는 상스러운 언행과 광적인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이러한 반응은 또 다른 피해자를 양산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